이제 뭐 어떻게 해야 돼? 내가 해야 돼?
어제 지키기 게임을 한 결과 뭐 이렇게.
현민이가 해야지. 아, 네. 텐션 올려?
어?
텐션 올려?
텐션 올려야지, 올려야지.
하면 돼.
응.
너 부담 가진다? 너 부담 가진다?
부담감이.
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어젯밤에 제가 말씀드렸듯이 오늘 지키기 게임과 자네 지금 뭐 하는 건가를 확인하려고 나왔어요. 일단 이쪽부터 박희윤 씨부터 자신의 미션과
뭐야, 저 내 안경.
무엇을 지켰어야 되는지 말씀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제 미션은 안경을 바꿔 끼는 것과 네, 맥반석 계란 지키기였지만 맥반석 계란은 받자마자 30초 만에 깨졌습니다. 그리고 안경 방금 바꿨어요.
정현민의 지키기 게임.
자, 여러분 지키기 게임은 제가 어떤 물건을 줄 겁니다. 그러면 그 물건을 그 다음날 아침까지 잘 지켜주시면 그 상태 그대로 보존을 해주시면 되고요. 두 번째 게임은 자네 지금 뭐 하는 건가 라는 게임인데, 이 게임은 제가 행동을 미션으로 줄 겁니다. 그래서 그 미션을 수행한 것을 그 다음날 제가 왔을 때 저에게 검증을 받으면 되는 그런 간단한 게임입니다. 그럼 지금부터 게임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중간 것과 큰 것이 어떤 것도 있어요?
네. <laughs> 중간 것과 큰 것. 큰 게 불리한가요?
큰 게, 근데 유리할 수 있어. 큰 게 더 유리할 수 있어.
그럼 큰 거 알겠습니다.
큰 거요? 큰 거. 잠시 고개를 돌려주세요. 더 다른 사람들.
이게 내일 봤을 때 변함없어야 돼.
이게 혹시 뭐예요? 아, 그대로 있으면 딱이죠.
변함없어야 된다.
그렇죠.
제일 작은 거부터 순서대로 가져갔나요?
아, 제일 작은 거 가져왔는데 박희윤 씨가 멍청하게 제일 작은 거 가져가신 분이 거기 냈고, 근데 또 반전으로 제일 큰 거
멍청한 새끼였구나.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가져갔어? 아, 진짜?
가져갔어요. 네.
가져갔다고? <laughs> 궁금하네.
그리고 이제 중간 사이즈가 있는데 그 중에서도 작은 걸 하실 건가? 아니면 그 중에서 좀 큰 걸 하실 건가? 중간 사이즈예요.
중간 사이즈가 있고 큰 게 있고 작은 게 있는 거예요?
아, 중대가 있고 중소가 있고.
아, 오케이. 그럼 전 중소.
중소요?
네.
그러면 고개를 잠시 돌려주시겠어요? 중소 말씀하셨죠?
네네.
오빠 여기, 오빠 여기. 야, 이거 갖고 와봐. 야, 이거 먹자.
누구 거야? 누구 거야? 누구 거야? 이거 누구 거야? 누구 거야? 야, 뜯어. 몰라. 뜯어. 일단 뜯어.
자, 김원진 씨, 자신의 미션과 지켜야 될 거.
일단은 지켜야 될 거는요. 찹쌀 도너츠였는데요. 아주 그냥 온전한 채로 있습니다.
아니. 잠시만요.
아, 원래 있었어.
제가 확인 한번 해보겠습니다.
원래 있었어.
곰팡이, 곰팡이, 곰팡이.
아니, 원래 있었어.
자, 한번 봉투를 열어서 확인해 볼게요.
터졌습니다. 터졌습니다.
원 상태는 MC만 알기 때문에.
원래 있었다고. 그러니까 원상태는 MC가 알지.
아, 원 상태는 사실 제가 빵집에서 구할 때는 정말 땡글땡글했어요.
터졌습니다.
줄 때 안 그랬다고.
<laughs> 왜 그래?
터졌다, 터졌다.
근데 여러분, 근데 찌그러진 거가 괜찮은데 지금 여기
터졌습니다.
아니, 네가 줄 때 이렇게 돼 있었다니까?
보시면 팥이 거의 그 바늘로 찌르면 바로 팥이 2차돈의 목처럼 피가 솟아나옵니다. <laughs> 여러분. 아, 혹시 또 다른 미션은
그러면 성공인가요, 실패인가요?
아, 그리고 또 하나는 여러분들 모든 사람들 몸에 점을 하나씩 찍는 거였는데 너무 아쉽게도 남자 셋 몸에는 점을 찍었는데 여자 애들 두
어디야? 뭐야?
어디다가?
명은 점을 못 찍었어요.
남자 셋 점.
어디에 있는지 제가 알려드리겠습니다. 남자들 셋 앞으로 나와주세요.
아니 뭐야?
그래서 뒤를 잠깐 조세요. 저희를 보세요.
원래 이건 점 아니야?
그러면은 옆 목에 하나씩 있습니다. 여기 있고요.
뭐야?
여기 있고요.
샤워했는데?
어? 여기 있습니다. 보이시나요?
아니.
네.
아니야, 이거
샤워했는데?
뭐야?
아니, 이건 내가 태어날 때부터
아닙니다.
와, 뭐야?
샤워하고 찍었지요.
아, 샤워하고 찍었다고?
됐어.
형 언제 찍었어요?
어쨌든 실패잖아.
이러면은 그러면 반 성공으로 할게요. 왜냐면 이것도 반, 이것도 반, 이것도 반.
아니, 이거 근데 이거는 내 얘기 아니 이거는 진짜로라고.
아니지, 다 터졌잖아. 망했잖아.
진짜로 원래 이랬다고.
이건 실패죠.
이건 실패야.
아, 근데 이건 원래 모양이 이랬어.
팥도 원래 이랬다고.
아, 근데 팥이 지금 애매해서 그런 거야.
아니 네가 죽고 이 양반아, 내가 팥을 어떻게 옮기냐고요.
팥이. 아니. <laughs>
터졌잖아.
지금 MC의 말에 지금 거역하시는 겁니까?
아, 이거 기분 확 나쁘네.
바로 집어 던져요 그냥.
반성공 하지 마.
바로 집어 던져.
반성공 좋아.
아, 그럼 반성공으로 처리하고 그다음 장범석의 미션과 이제 지켜야 할 거 말씀해 주시면.
일단 나 오렌지였는데 맨 처음에 들어갈 때 숨겼거든? 근데 없는 거야. 그래서 없어가지고 숨긴 곳이 없었어.
숨긴 곳에 없었어.
어디다 숨겼는데?
나 저기 밑에 처마 밑에 숨겼는데, 그래서 누나가 막 저기 가서 막 뭐 정리하자 그랬잖아. 그래서 하지 막
하지 말자.
굴러갔어.
아, 근데 내가 어제 기억나.
그러니까
갑자기 내가 집에 갈 쯤에 야, 범석아, 너 지킬 거 잘 챙겼냐? 막 야, 너 없어 그거. 잃어버렸어.
중요한 건 그래서 뭐라 했는지 알아? 뭘? 나 지금 없으니까 동맹 맺자.
<laughs> 동맹 실합니까?
아, 동맹충이네.
저도 그 얘기 들었습니다.
동맹 실합니까?
동맹충이야.
자기는 쥐뿔 가진 것도 없으면서 동맹하자고.
동맹 실합니까?
근데 제가 숨겼는데 잃어버렸습니다. 어디 있는지 모르겠어요. 갖고 갔나? 이러다가 근데 누가 발견해서 먹으면 끝나는 거니까. 그래서 제가 지금 이준표를 섭외를 했습니다. 네, 준표를 섭외를 했고요. 근데 이 형이 잘 도와줄지 안 도와줄지 모르겠는데 일단 자기 건 안 알려준대요. 근데 저는 솔직히 얘기했거든요. 이 형이랑 이제 친한 사이니까 어떻게든 내 걸 찾고 서로 서로 지켜주자. 사람이 예? 혼자 살아가는 인생이 아니거든요. 같이 살아가는 인생이기 때문에.
자, 그러면 결과 발표하면 장범석은 반성공입니다.
미션은 뭐야?
아, 미션 다들 알죠?
미션은
아, 맞네. 무건수행이야.
무건수행인데 지는
뭐 있는지도 몰랐어?
무건수행인데
무건수행 해놓고 집에 가고 나는 여기 남아있는데 한마디도 못하게 만드는 게 말이 안 되잖아, 현실적으로.
<laughs> 하지만 얘는 들어가자마자 말을 바로 터뜨렸어요. 그래서 바로 실패입니다.
아니
그래서 결과적으로 장범석은 반 성공한 걸로 0.5 성공입니다. 네.
그다음 이준표.
네, 저는 먹을 걸 선택하겠느냐, 안 먹을 걸 먹지 않는 걸 선택하겠느냐 했을 때 먹지 않는 걸 하겠다 했고, 그를 통해 탁구공,
아, 저건 너무하다.
아, 너 사기야.
탁구공이었죠.
눈에 너무 보이던 거를 미션으로 줬잖아.
이거는 룰에.
자, 그 다음 네, 미션이 뭐였죠?
제 미션은 여기 있는 사람들이 다 얼굴이 나오게끔 셀카를 찍는 게 제.
아, 그래서 전화, 여자친구한테 전화 끝나고 나서 다 같이 얼굴 나와달라 그랬잖아.
예솔이 안 나왔잖아.
아니,
아니, 얘는 아니야.
아, 내가 지금 가봤는데.
예솔이는 들어갔으니까.
여기 이렇게 멤버만 하는 사람 멤버만.
그리고 사진 한번 검사합시다.
그래서
오케이, 사진 검사.
모래내 사람들은 카메라를 겁나 좋아하기 때문에 그게 들기만 하면 알아서 다 얼굴 갖다 대줍니다.
아, 자, 결과 발표하면 이준표 형님은 미션 전부 성공하셨기 때문에 성공입니다. 이제 주영 누나의 이제 지키기 물건과 미션
여러분 사랑하세요.
네.
말씀해 주시면 돼요.
저는 사실 페이크를 썼어요, 처음에는.
어떤 페이크 썼죠?
코스트코 가방을 메고 나갔습니다.
아, 맞아 맞아.
코스트코 가방을 메고 나갔다 들어오자마자 사람들이 코스트코 가방에 매달리기 시작했어요.
어차피 나도 망했는데.
<laughs> 뭐야 이 발차기. 발차기 뭔데?
오!
이게 뭐야? 이게 뭐야?
난 저 코스트코 백을 부실 거야.
야.
아, 이거 부시면 되네.
오늘 해야 된다. 오늘 해야 돼. 오! 진짜
진짜 세게 때렸어. 아, 그만해, 그만해, 그만해. 싸운다, 싸운다.
싸우지 마, 싸우지 마.
원래 그러다 싸운다. 바퀴 시계 풀렸어. 바퀴 시계 풀렸어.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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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안 돼!
바퀴 시계 풀렸어.
안 돼!
바퀴 아니 시계 풀렸어.
야 발로 시계를 풀어버리네.
야, 시계까지 풀어?
아니 발이 얼마나 섬세하길래.
네가 푼 거라고 네가.
아니야, 내가 푼 거야. 내가 푼 거야.
아니 네가 푼 거야.
아,
내가 푼 거야. 시계 뺄라고.
자. 주영아, 그냥, 우리 그냥 공격하지 말고 자자.
일로 와.
그냥 자, 그냥 자.
코스트코 가방 진짜 부셔버리려고 진짜.
맞네.
눈에 띄게 가져가.
그 사이에 원래는 이 몸 안에다가 이렇게 몸 안에다 숨겨놨다가
숨겨놨었어? 뭘 찾아, 이씨.
그거를 이제 여기다가
알고 넣었다가.
어?
요렇게 너무 멀쩡하게,
쉽네. 완전 멀쩡하네.
와.
너무 슈가 너무나도 멀쩡하게
와, 이게 하나도 안 터졌다고?
<laughs> 잠깐. 지금 여기에 방어막까지 설치해놨어 지금. 어?
와, 이게 하나도 안 터져?
밥솥에다가 해서.
이 안에다가
나 못 봤는데? 나 저 코페라네 저거 있는 거?
와.
나 다 뒤졌잖아.
뒤졌어?
뻔뻔하게 내 건 없어졌다.
아, 잃어버렸다 했잖아. 어.
내 건 없어졌다.
나도 속았어.
뻔뻔하게.
<laughs> 와.
저는 성공했어요.
아, 성공입니다.
확인하세요.
자, 그리고 미션이 뭐였죠?
자, 저의 미션은 각각 한 명씩 셀카를 찍어라. <laughs>
각각 한 명씩? 아, 우리 카메라 너무 좋아한다.
이 사람들은 카메라를 너무 좋아하기 때문에 1번 장범석, 예.
자, 확인 들어가 볼게요. 장범석 있네요. 장범석 그대로 있죠?
2번 이준표 너무 좋아. 카메라 너무 좋아해요.
카메라에 환장한 얼굴이에요. 약간.
카메라 너무 좋아하고.
자, 키번.
아, 김원진 혼장했죠?
<laughs> V 포즈 취해줘.
윤주영 씨.
아, 윤주영 씨 맞죠 이거?
윤주영 씨 나왔고요.
아, 식은 죽 먹기죠. 셀카는 저희한테.
셀카는 진짜 식은 먹기였네.
누가? 아니,
그래서 저는 다 성공했습니다.
아, 성공 인정합니다.
와, 두 명.
지금 네. 자, 그다음 마지막으로 우리
윤주영 씨.
윤주영 씨의 미션.
맞네. 뭐야.
왠지 다 실패했을 것 같아.
저는 다들 알다시피
아, 토머스 빵 가져올까요?
맛이 너무
아직도 열려있네.
다 먹었네요. 다 먹었어요.
맛이 좋구나.
일단 맘모스 빵이었고요.
들어가자마자 범수 오빠가 앙 쳐다보하는 거야. 그래서 그때 끝났어요. 들어가자마자.
맛이 좋구나.
네, 그리고 미션은
아, 미션.
더러워서 안 했어요, 그냥.
아, 미션은
뭐였어, 뭐였어?
미션은
미션 제가 말씀드릴게요. 제가 준 미션은 자신을 제외한 모든 사람들의 양말 한 짝씩 가져오기였어요. 하지만
눈앞에 양말이 있었는데
아, 너 그래서 자꾸 내 양말을 탐낸 거였어?
그래서 밸런스 맞자고 한 거야.
그래서 윤주영은 전부 다 최초입니다.
두 개 다 실패.
최초입니다. 두 개나 실패한 최초의 박수.
그러면은 설거지 한 거는 어떻게 되는 거야?
자, 그러면 이제 일단 이 둘은 무조건 빠지고,
진영은 일단 무조건 빠져.
난 윤주영 혼자 하는 게 제일 버라이어티하다고 생각합니다.
예! 일단 윤주영이 설거지와 뒷정리를 담당할 건데, 여기서 주영이가 혼자 가기 외로우니까.
혼자 하는 걸로. 아니지, 외롭지 않지.
아, 그렇지.
자, water ghost로, water ghost 작전으로,
외롭지.
난 진짜 해석하느라 힘들었네.
자, AKA 물귀신.
나도.
water ghost 작전으로 한 명 데려가는 걸로.
끌고 들어간다.
주영이가 카메라로 게임을 할까요, 저희가?
네. 네. 야, 그러면 아닌 사람들 빼고 각자 매력 발산 시간 갖자.
게임을 하자.
주영이한테.
매력 발산? 그럼 자, 0.5 성공하신 분들이 먼저 가겠습니다.
가시죠.
아,
매력 발산 시간.
매력 발산 시간. 음악 필요한가요? 음악 줘야 돼요?
야, 뭐야,
에브리바디 틱톡 체크해야죠.
1, 4, 딴,
에브리바디. 자, 자르고 여기서 끝. 장범석이 선택받아서 세레모니 한 걸로 가자. 세레모니 한 걸로 가. 세레모니 한 걸로. 범석이가 그렇게 설거지 좋아할 줄 몰랐네.
그 정도였어요.
어디? 저기 설거지 하고 계셔.
설거지하러 왔어요.
제가 너무 여자한테 인기가 많네요.
참네.